부천시의회에서 부천시 재향경우회 지원 조례가 지난 제이백사십구 회 임시회에서 통과됐는데요. 해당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곽내경 부천시 의원과 연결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부천시 재향경우회 지원 조례안을 발의하게 된 취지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재향 경우에는 퇴직한 경찰 공무원 단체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관련 조례 없이 그 이천육 년부터 지원을 받다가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십오 년까지 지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행안부의 지적을 받고 이천십육 년부터 지원이 중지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이천이십 년 삼월에 국회에서 그 민주당의 노웅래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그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그 지원 근거를 마련하였고, 그로 인해서 경우에 정치색을 지적하시면서 정치적 중립과 함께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각각 그 보조금을 지원할 수 있도록 법안을 개정하셔서 우리 조례도 이 선언적 의미로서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뿐만 아니라 각각의 지자체에서 선언적 의미로서 지금 조례를 계속적으로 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발의한 조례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까?
어, 우선 조례는 간단합니다. 이제 시민에 대한 봉사와 지역의 치안 활동이나 공익 증진을 위해서 그동안에도 경우회가 사업을 하였는데, 그 경우회가 사업을 할 때 그 사업에 대한 심의를 받아서 사업 계획이 우리 부천시로부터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였고, 그리고 거기에 정산이나 사후 보고에 대해서도 철저히 하도록 그 사후 관리할 수 있는 부-, 내용을 조례에 담았습니다. 특히 사업 목적 외에는 다른 용도로는 집행할 수 없음을 조례에 분명히 담아서 우리 시민들께서 걱정하시는 여러 우려를 좀 제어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부천시 재향경우회 지원 조례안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어떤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우선 재향 경우에 그 단체가 어떤 정치적 중립성에 한번 혼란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법률이 정하고 있고, 그리고 또 사업의 타당성이나 사업 내용에 대해서는 상위 법률과 조례에서 다 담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전문성을 좀 그 공무원, 퇴직 공무원들의 그 전문성을 좀 활용한 우리 지역사회의 봉사활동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내용들을 좀 어떤 그런 효과성을 기대해 보고요. 특히나 조금은 경우회가 좀 고리타분한 그런 단체로서의 그런, 그런 이미지도 있는데, 오히려 이번 지원 조례안을 통해서 사회적으로 그렇게 좀 인식 개선을 통해서 사회에 좀 봉사로서 환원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에 환원할 수 있도록 그 기틀이 마련될 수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그거 다 그거 당해봤어요.
좀 더 그 역할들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있게 된 것 같아서 저는 좀 긍정적인 효과를 좀 많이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에 띄었는데 뭐 이거는 무슨 그거라면서 그 은행 홈페이지 넘어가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이번에 임시회에서 통과된 퇴직공무원 지원 관련 조례를 두고 의회 내부에서도 찬반 양론이 일어난 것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그 반대하시는 분들의 우려는 이제 아까 잠깐 언급했는데 퇴직한 공무원에게 왜 더 지원을 하느냐, 이게 하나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친목단체에 왜 지원하느냐, 개인 사비로 하도록 놔, 놔두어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 내용이 좀 잘못 좀 폄하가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친목단체에게 지원하는 조례가 아닙니다. 친목단체에 전기요금이나 뭐 가스요금이나 식사비 등의 운영비를 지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런 부분은 사적인 친목의 활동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회비를 통해서 하도록 되어 있고요. 퇴직 공무원들의 전문성을 살려서 사회에 환원하고 봉사할 수 있는 사업을 운영하고자 할 때, 그때 사업비를 보조할 수 있는 그런 근거 조례입니다. 마치 친목단체의 운영비를 지원하는 것처럼 또는 퇴직 공무원에게 코로나 재난지원금 주더, 주는 것처럼 그렇게 뭔가 공무원 연금을 받는 분에게 또 플러스 알파로 뭔가 재난지원금처럼 그렇게 돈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해가 되었고 그렇게 폄훼가 되었던 부분은 좀 잘못된, 잘못된 지적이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찬반 양론의 그런 한 두 시간 동안의 통, 그 토론을 통해서 의회에서 아주 건강한 토론을 통해서 그렇게 이번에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친목단체에 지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에게 어떤 퇴직연금과 플러스 알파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사회에 환원하는 봉사활동을 하는 그 사업비를 어느 정도 보조해주는 그런 근거조례입니다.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걱정하시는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한 관리감독, 예산으로 제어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곽내경 부천시 의원이었습니다.